우리는 자녀를 어떻게 사랑해야 할까요? 어떻게 보호해야 할까요? 예뻐해주고 건강히 자라도록 의식주 문제를 해결해주고 학교를 보내서 공부를 시켜주고 여러 가지 위험으로부터 보호해 줘야 합니다. 그 다음 정신적인 건강이 있는가? 정신이 건강하게 성장하고 있는가? 이것도 점검하셔야 돼요. 내 자녀가 정신이 삐뚤어져 있다, 정신이 나태해졌다, 정신이 악해져 있다 이러면요, 이 자식 나중에 크게 잘못되고 감옥 갈 사람입니다. 그때 가서 땅 치지 말고 어려서부터 정신을 바르게 잡아줘야 됩니다. 애들 보니까 보통 애들이 아니더만요. 막 한번 막, 막 길거리에서도 막 뒹굴기 시작하면 엄마 앞에서 자기 요구 들어줄 때까지 뒹굴더구만요. 그럼 어쩔 수 없이 부모들이 이렇게 다 들어주더라고요. 그런 거 교육할 수 있는 방법을 배우셔야 됩니다. 들어주면 안 돼요. 길거리에서 한번 해보세요. 실험으로. 막 이렇게 막 엄마 아빠 말 안 듣고 이러네. 막 뒹구는 애들. 거기서 쳐다보고 있으면 안 돼요. 그래? 너 실컷 뒹굴어. 엄마 간다. 그리고 싹 가서 안 보이는 데 가서 이렇게 쳐다보고 있어봐요. 그럼 뻘떡 일어나서 찾아와요. 그게 엄마가 이기는 거예요. 애들은 부모가 눈에 안 보이면 불안하거든요. 그런데 부모만 있으면 막 온갖 띵깡을 다 놓는 거예요. 왜? 자기 요구한 대로 들어주니까. 이거 굉장히 정신적 건강 중요합니다. 그게 정신이 지금 망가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그걸 다 들어주면 아이들이. 예. 제가 어느 집에 심방을 갔는데요. 예배를 딱 드리려고 그러는데 부모가 목사님하고 가정예배 드려야 되니까 텔레비 끄자고 딱 꺼요. 그래서 찬송 딱 시작하니까 애가 티비를 탁 틀어. 예배 드려니까 끄자니까 그러니까 또 탁 켜요. 한 십 분을 그 실험을 하더라고요. 나중에는 엄마가 화가 나가지고 내가 있는데도 막 욕을 해대고 막 때려 죽인다고 그러고 막 그러니까 애가 그때서야 방으로 들어가는 거 있죠. 애 정신 건강이 옳지 않은 거예요. 이런 건 잡아야 돼요. 가르쳐드려요? 손님 다 가고 난 다음에 불러내서 매를 가지고 손바닥 때려. 너 오늘 잘못한 것은 손님이 왔는데 티비 튼 거야. 그리고 아프게 떼셔야 돼. 너는 오늘 왜 맞았어? 이게 교육이에요. 이게 지금 물어보는 거야. 때려놓고 말을 안 해. 너 오늘 티비 틀었기 때문이야. 손님이 왔는데. 네가 입으로 말을 안 해? 그럼 한 대 더 맞아야 돼.
자지러지죠. 너 오늘 왜 맞았어? 손님 와갖고 티비 틀었어요. 다음에 틀래 안 틀래? 안 틀을게요. 아프니까 안 튼다고 그래요. 다음에 틀면 너 오늘 두 대 맞았지? 네 대. 알았어? 이유 없이 다음엔 네 대야. 근데 애는요 또 잊어버리고 다음에 또 그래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네 대를 때려놓고 물어봐야 돼요. 아, 그래서 엄마는 한번 말을 하면은 실행을 한다. 이 머릿속에 넣어줘야 돼. 그러면요 다음부터는 다른 잘못도요 바로 고쳐요. 바로. 엄마를 무서워해야 돼요. 아빠를 무서워해야 말을 듣지요. 애들이 무서워하는 게 없으면요 절대 말을 안 듣습니다. 어디 가든지 세상이 그래요. 그래서 사람들이 큰 소리를 지르게 되는 거죠. 큰 소리야 빨리 움직이니까. 근데 이제 어른이 되고 철이 든 사람들은 큰 소리 안 해도 자기 할 일을 자기가 알아서 다 하는 거죠. 그런 사람은 성공해요. 자기가 할 일을 자기가 알아서 미리 다 하는 사람은 어디다 집어넣어놔도 성공하는데 안 하는 사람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성공할 수가 없지요. 평생 고난 속에 살다가 죽고 부부간에도 인정을 못 받아요. 제가 목회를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 별 사람들을 다 만나잖아요. 예? 어떤 사람이 결혼했어요. 근데 결혼해서 삼 개월 돼서 다 들통났어요. 직장도 가짜, 출근도 가짜. 직장 좋은 데 다닌다고 그래서 여자가 결혼을 했는데, 어? 아니, 보니까 직장 안 다녀. 근데 아침마다 출근을 했고 퇴근 시간에 들어왔어요. 정말 이해가 안 돼. 월급도 딱딱 가져왔어. 월급은 누가 줬냐? 엄마가 줬어, 엄마가. 그래서 딱딱 집에 갖다 줬어. 그런데 부인이 보니까 뭔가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미행을 한 거죠, 부인이. 그랬더니 회사 안 가고 공원에 가서 놀고 있는 거야. 하루 종일 놀고 퇴근 시간 되니까 집에 들어오는 거야. 며칠을 계속 따라다 보니까 또 딴 데 가고 딴 데 가고. 아, 내가 속았구나. 그래가지고 이제 부부가 이혼하더라고요. 저런 사람을 믿고 어떻게 살아? 이 정신 건강이 이게 바르게 돼 있어야 돼요. 이 정신 건강이 바르게 성장하지 않은 거예요. 결혼을 그런 식으로 하면은 앞으로 남은 생애는 어떻게 믿고 살아요? 못 믿고 살죠. 정신 건강이, 예, 정말 건강해야 돼요. 그 다음 영적으로 저 사람이 성장하고 있는가? 내 자녀가 영적으로, 예? 교회 가서 신앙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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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장해서 하나님을 정말 사랑하고 잘 믿고 있는가? 이것도 점검해 봐야 돼요. 자녀 교육 세 가지. 뭔가 부족한 거 있으면 그쪽 분야를 여러분이 가르쳐 줘야 돼요.
정신 건강이 좀 잘못된 애들은 이렇게 매도되지만요, 좋은 선을 보이라는 것이 제가 읽어본 중에서는 영웅집이에요. 위인전. 위인전 동화를 애들한테 읽으라고 주세요. 그러면 위인전은 사람들이 다 어려움 속에서 그걸 극복하고 성공한 걸 써놨어요. 그걸 참아내고 인내하면서 노력해가지고 제가 그 책을 좀 많이 봤어요. 그랬더니 그 어려움 속에서도 나도 저 사람들처럼 참고 노력해야 돼. 그리고 나도 저렇게 힘을 써야 돼. 이런 생각이 어린 마음에 들더라고요. 굉장히 좋아요. 위인전. 너무 어려운 거 이렇게 두꺼운 거 사주지 말고 글자 크게 된 거, 쉬운 거, 요약된 거. 왜? 그래야 쉽게 읽어요. 애들용, 애들용, 어린이용으로 사다 주세요. 어른들도 읽으세요. 크게 도움이 돼요. 자기 정신 건강에요. 크게 도움이 됩니다. 응? 제가 굉장히 그런 데 도움을 얻었어요. 그 다음에 영적인 성장은 교회 가서 기도 배우고 성경 배우게 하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의 자녀를 잘 키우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우리가 자녀를 잘 키우려면, 잘 가르치려면 어? 자녀 교육의 문제점을 알아야 돼요. 지나친 교육 열풍, 이거요 문제가 됩니다. 많이들 영재 교육 시키더라고요. 애들 학대하는 겁니다. 혹사시키는 거예요. 자기 나이에 맞게 성장해야 돼요. 놀 때는 놀고 공부할 때는 공부하고. 에? 근데 이거 부모들이 이걸 몰라요. 무조건 그냥 돈 들여서 공부만 많이 시키면 애들이 다 성공하고 잘 되는 줄 알아요. 아니에요. 또 학교 끝나고 나면은 초등학생이 막 어? 학원을 막 세 개, 네 개, 다섯 개를 다녀요. 어? 뭐, 그래갖고 저녁에 아홉 시에 막 들어오고 피곤해갖고 애가 자면은 숙제도 못하고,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또 애가 학교 가고 막 지쳐있는 거예요, 애다가. 이렇게 했을 때 지나친 교육이 자녀들한테 부작용으로, 부작용으로 나타나는데 정신 이상이 옵니다. 옛날에 우리 교인 중에 연대 법대 다니다가 어? 아들이, 아들이 정신 이상이 와서 휴학한 애가 있어요. 공부, 공부, 공부하다가 애가 머리가 이상이 온 거예요. 또 성품이 달라져요. 성품이 과격해지든지 아예 내성적으로 바뀌어버리든지. 그리고 공부에 대한 압박감, 막 이게 너무 큰 거예요. 부모가 막 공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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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부 노이로제 걸려요. 신경성 질병이 생기고 이기심이 생기고 발작 증세가 일어나고 신경질이 많아지고, 어떤 아이는 막 그래야 공부 잘해요. 그러면 자기가 무슨 공주나 왕자병, 어? 공주나 된, 왕자 된 것처럼 막 그냥 허세를 부리고 다니고, 어떤 애들은 반대로 노력했는데 또 성적이 안 나와. 성적이 안 나오면 막 열등감에 빠져가지고 자격지심에 빠지는 거죠. 성격 장애가 오고요. 반항심이 오고.
그래서 불면증도 오고 애들이 정상적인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지나친 교육 열풍, 자녀를 너무 교육으로만 몰아내는 것도 그 아이 인생을 망치는 길입니다. 또 방치된 자녀 교육이 있어요. 잘못된 자녀 교육이 방치된, 부모가 직장 생활 때문에 시간이 없어요. 새벽에 출근해서 밤 아홉 시나 들어와. 그러니까 들어와서 씻고 밥 먹고 본인도 잠자기 피곤해. 애는 그냥 그때 벌써 쓰러져 자고 있고 그 얼굴만 보고 그냥 끝나는 거예요. 또 가난해서 뒷바라지를 못해요. 또 애를 낳긴 낳는데 어떻게 키워야 할지를 몰라. 애를 가르쳐야 될 항목을 하나도 아는 게 없어. 그냥 밥 주고 잘해주고, 어? 그러면 애가 저절로 다 크는 줄 알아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또 부작용이 나타나는데 자녀들이 잘못된 길로 가기가 쉽습니다. 삐뚤어져요. 예, 나쁜 길로 가요. 그리고 성품도 이상해져요. 예, 삐뚤어집니다. 또 나약해지고 이런 일들이 벌어집니다. 그러니까 방치된 자녀 교육을 해서도 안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부모는, 오늘 어린이 주일이니까 어린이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부모는 자녀 교육의 목표를 분명하게 정해야 돼요. 내가 내 자식은 난 이렇게 키우겠다 정해야 되는데 그게 옳게 정해야죠. 바르게 정해야죠. 틀리게 정하면 자녀 인생을 망쳐버립니다. 그러면 잘못된 자녀 교육의 목표는 뭐냐? 내 자식은 어떻게든지 성공해서 나처럼 고생 안 시키고 유명한 사람, 돈 잘 버는 사람, 어? 성공한 사람 만들어야 되겠다. 지나치게 목표를 성공에다가 두는 거죠. 그래서 막 비교하는 거예요. 애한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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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친구 누구는 막 맨날 일 등만 하는데 너는 왜 이십 등이야, 이십 등. 막, 어? 막 이렇게. 어? 내가 너한테 돈을 얼마나 쓰고 있는데 겨우 십 등이 뭐야? 막 이렇게 막 애를 학대하는 거죠. 아이들한테 막 높은 것만 바라보고 교육을 시켜요. 그래서 아이들이 막 스트레스를 엄청 받죠. 또 어떤 부모는 반대로 아이들한테 폭언하고 폭행하고 학대하고 버리기도 하고 또 뭐든지 돈으로 야야 나가둬라 돈 줄게 돈, 돈, 돈으로만 다 문제를 다 해결하려고 그래요. 이런 건 다 잘못된 교육입니다. 바른 자녀 교육의 목표를 정하셔야 돼요. 바른 자녀 교육의 목표는 인성교육과 영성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인성교육은 바른 사람이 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인성교육을 잘 시킨 가정은 자녀들이 바릅니다.
바라서 어느 따 내놔도 욕 안 먹어요. 바르게 하니까. 그러면 이렇게 자녀가 바르게 되려면 성품이 바르게 돼 있는 거죠. 인성교육을 잘 시키면 성품이 바르게 됩니다. 인성교육을 잘못 시키면 성품이 삐뚤어져 있어요. 그래서 그 인성이 잘 됐는가 못 됐는가는 성품 보면 알아요. 어? 성품이 참 좋네. 아, 인성교육 잘 된 거예요. 성품이 모났어. 삐뚤어져 있어. 그럼 아이고, 저 사람은 가정교육을 못 받았구나. 인성교육을 전혀 못 받았네. 열매를 보면 나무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영성교육, 하나님을 잘 믿게 하는 거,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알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게 하는 거, 이거 잘 가르쳐 놔야 돼. 이거 안 가르쳐 놓으면은 내 자식 아무리 성공해서도 망하는 겁니다. 지옥 간다니까요. 평범하거나 성공하더라도 바른 사람, 하나님 잘 믿는 사람이 되게 하는 것이 교육의 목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기 삶에 만족하며 평안하고 행복하게 사는 것, 인생을 잘 사는 것입니다. 그걸 잘 가르쳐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녀 어, 꼭 유명한 사람, 유명한 사람 되는 거요. 힘들지만 유명한 사람 돼도 그걸 지키기가 어렵답니다. 그런 것보다는 자기 삶에 만족하고 편안하고 행복하게 사는 방법, 그걸 가르쳐 주셔야 됩니다. 그게 가장 행복한 겁니다. 세 번째로, 그러면 우리는 우리 자녀 교육을 그럼 잘하려면 이제 어디서 이걸 배워야 되느냐? 인성교육과 영성교육을 잘 배우려면 어디서 배워야 되냐? 성경. 하나님 우리에게 성경이라는 책을 주셨어요. 이 성경 안에 인성교육과 영성교육이 다 들어있어요. 근데 사람이 성경은 그냥 하나님 믿는 수단으로만 보지 여기서 영성과 인성을 배우려 하지 않는 거죠. 그렇다면 성경 안에 첫 번째로 가르쳐야 할 것이 뭐냐? 내 자녀를 가르쳐야 될 게 뭐냐? 성경 안에 하나님 사랑이라고 성경은 말해요. 오늘 본문, 에? 곧 너와 네 아들과 네 손자, 너, 내 아들, 자녀죠? 손자도 자녀예요. 손자, 손녀도 자녀예요. 그러니까 너도, 내 아들도, 내 손자도, 손녀도 삼 대 걸쳐서 평생에 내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며 내가 너에게 명한 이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라, 이거예요. 첫째, 하나님을 경외하는 걸 가르쳐라. 하나님 경외하는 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걸 가르쳐라. 그 다음 모든 규례와 명령을 지키게 하라. 규례, 규칙을 말하는 거예요. 규칙. 성경에 말하는 사람이 살아가는 도리, 규례를 지키게 하고, 그 다음 명령, 하나님이 하라 한 건 하고 하지 말라 하지 건 하지 마라. 십계명은 전부가 다 하라 하지 말라 이렇게 돼 있어요. 하라 하지 말라, 그걸 지키게 하라. 명령을 지키게 하라. 그러면 너도 하나님께 복을 받아서 그 복 받은 날이 장구하게 될 것이고, 너의 자녀도 그렇게 될 것이고, 너의 손자 손녀도 그렇게 될 것이다. 장구하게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며 영적인 축복, 육적인 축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 대표적인 인물이 누구냐? 야곱이다. 그래서 야곱의 이름이 이스라엘로 개명되죠. 하나님이 개명시켰죠. 야곱은 원래 처음에 정직하고 성실한 사람이 아니에요. 어렸을 때는 거짓말도 잘하고 내성적이고 별 볼 일 없는 애였어요. 형에 비해서, 에서에 비해서 뒤떨어졌어요. 모든 면이. 그런데 나중에 결혼하고 나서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깨닫고 회개하고 이제 하나님을 진심으로 믿기 시작한 거죠. 그때부터 사람이 정직해지고 성실해졌어요. 예. 형 속이고 아버지 속였더니 자기가 외삼촌한테 속아서 마누라가 바뀌어지는 일이 벌어졌어. 그러니까 아, 남을 속이면 내가 이렇게 당하는구나, 이걸 깨닫게 된 거죠. 그 다음부터 정직해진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야곱이 잘 지키니까 하나님이 야곱을 축복하셔서 이스라엘이라고 이름을 개명시켜서 이스라엘 국가를 세우게 하신 줄로 믿습니다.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이건 야곱이에요, 야곱. 어? 어? 야곱과 야곱의 후손들아, 야곱의 후손들아, 하나님 말씀을 삼가 들으라. 그냥 함부로 듣지 말고 귀 기울여서 마음을 다해서 듣고 마음에 새기라. 그리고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너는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크게 번성하여 잘 살리라. 이 말씀을 지킨 사람이 여호수아 다윗이요. 그랬더니 그대로 됐어요. 이 말씀대로. 성도님들도 이 명령을 지키면 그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사랑하는 자녀로 성도님들이 키우고 있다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로 키우고 있다면 아주 잘한 일이에요. 그렇게 못하고 계시다면 아주 잘못 자녀를 교육하고 있는 거예요. 결국 내 자식 지옥 가도록 여러분이 교육하고 있는 겁니다. 돈만 벌어라, 많이 벌어라, 그것만 가르치고 있다면 여러분은 실패한 겁니다. 자녀를 저주받아 인생의 어려움과 고통과 실패하는 사람으로 만들어 버린 것입니다.
그럼 둘째는 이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하나님을 경외하는데 구체적인 방법을 오늘 본문에 말씀합니다. 마음을 다해라. 어? 조금 오십 퍼센트만 하고 오십 퍼센트는 하지 말고, 아니고 백 퍼센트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해라. 뜻, 행동을 다해서 사랑하라. 힘, 네가 가지고 있는 모든 능력을 다 가지고 사랑해라. 능력. 네가 가지고 있는 모든 능력을 갖고 하나님을 사랑해라. 어? 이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 하나님 사랑한다는 말을 너는 네 마음에 새겨라. 네 마음에 먼저 새기고 그 다음에 네 자녀한테도 새겨라. 그러니까 네가 마음에 새기고 네가 먼저 본을 보여 자녀들한테 하나님 사랑하는 거. 그리고 네 자녀들도 어? 가르쳐 하나님 사랑하라. 집에 앉았을 때도 가르치고 길을 갈 때도 가르치고 누워있을 때도 가르치고 일어날 때도 가르치고, 그 다음 손목에 매라. 팔찌로 하나님 사랑. 그거 갖고도 부족해. 이마에 붙여라. 이마에. 그 정도로 하나님 사랑을 가르쳐라. 왜? 이십사 시간 마음에 떠나지 않게 하라. 문설주에도 기록하고 문 바깥에 들어올 때도 기록해라. 나갈 때도 그 말을 보게 하고 들어올 때도 그 말을 잊게 하라. 그래서 너와 너의 자녀와 손자와 손녀들이 하나님 사랑을 가르쳐라. 이게 그렇게 중요한 말. 이게 성경 전체의 맥이에요. 맥. 하나님 사랑. 모세 오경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 지금 이 말씀이고요. 이걸 예수님이 정리를 했어요. 정리. 네가 하나님을 믿는데 가장 큰 계명이 뭐냐? 하나님 사랑. 첫 번째 되는 계명이 뭐냐? 하나님 사랑. 예수님 정리해놨잖아요. 너 이거 할 줄 모르면 네 인생은 끝이야. 저 하나님 사랑 할 줄 모르고 대통령 됐어요. 지옥입니다. 장관 됐어요. 지옥입니다. 재벌 됐어요. 지옥입니다. 다 실패한 인생입니다. 근데 하나님 사랑해요. 가난하게 살았어요. 예수님이 거지와 부자라 비유해서 말, 말씀했어요. 거지 구원받아 영생 얻었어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너 이거 못하면 인생 실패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 이걸 좀 더 요약을 해서 어? 한 요약을 해서 어? 우리가 그러면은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느냐 하는 거죠. 우리 자녀 교육 굉장히 어렵습니다. 무엇을 가르쳐야 할까? 어, 부모가 그걸 결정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목표를 딱 정하세요. 첫째, 하나님 잘 믿게 하는 거. 이걸 요약하면 하나님 사랑. 또 하나님 사랑. 그래서 여러분 집에 좀 써붙여놔. 왜? 부모부터 실천해야 돼. 하나님 사랑. 하나님 잘 믿게 하는 거. 둘째, 건강. 여러분 자녀가 공부 아무리 잘해도요, 정신 이상 오면 아무 소용없어요.
그리고 오장육부가 고장나서 암 걸렸다, 뭐 어디가 뭐 썩었다, 잘라내야 된다 그러면 아무 소용없어요. 그러니까 건강, 내 자식이 건강하면 그걸로 기뻐하고 감사하세요. 우리 교인들 중에도 이십 대, 삼십 대 중병 걸려가지고 기도받으러 오신 분들 있어요. 그 부모들이 속이 썩어요, 썩어. 네. 그러니까 건강. 첫째, 하나님 사랑하는 거 가르치고, 둘째, 건강해라. 뭐든지 잘 먹고 건강해라. 세 번째, 그 다음이 공부다. 어? 공부가 첫째 아니야. 그러니까 제발 애들 하기 싫은 공부, 공부, 공부하지 마세요. 아니, 본인들도 하기 싫어갖고 지금 별 볼 일 없이 사면서 왜 애들한테는 공부, 공부 그러는 거예요? 나는 우리 자녀들 여기 나와 있어요. 공부, 공부 안 했어요? 한 번도. 공부해라. 시험 성적표 가져라. 나 평생 우리 애들 어? 성적표 가져와보라. 한 번도 가져와보라 말한 적이 없어요. 그런데도 하나님 잘 믿으니까 공부 잘했어요. 저네들이 알아서. 하나님 잘 믿으면요, 바르게 가게 돼 있잖아요. 바르게 가니까 일 등은 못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다 하잖아요. 아, 그러면 됐죠. 그리고 남한테 손가락질 안 받고 어디 가든지 칭찬받고 인정받으면 됐죠. 그리고 자기들이 마음에 편안하고 행복을 누리면 그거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 첫째 하나님 사랑, 둘째 건강, 세 번째가 공부예요. 네 번째가 뭐냐? 이웃 사랑, 내 주변 사람. 이웃 중에서 가장 가까운 가족부터 부모님 사랑할 줄 알고 형제들 사랑할 줄 아는 거, 그거부터 가르치세요. 그러면 형제 간의 우애가 좋고 부모와 자녀 간의 관계가 좋잖아요. 그러면 여러분이 가난해도 행복해요. 왜? 모이면 그냥 웃고 행복하니까. 돈 많은데 부모 자녀 간의 사랑이 없어. 막 서로 미워하고 막 돈 때문에 막 싸우고 막 이래. 무슨 행복이 있어요 거기에? 없잖아요. 다섯 번째가 일. 우리는 세상에 태어나서 일을 해야 돼요. 그래서 일을 사랑하는 걸 가르쳐 주세요. 일. 야, 무슨 일인데 일은 열심히 해야 되고 사랑해야 돼. 사람이 일하지 않고, 일하지 않고는 살 수가 없어. 돈이 많든 가난하든 일하는 것을 즐거워해야 돼. 예? 일하는 것을 사랑하는 것을 가르쳐. 네가 하는 일에 사랑을 느끼고 열심히 해라. 뭐든지 열심히 해라. 노동을 해도 열심히 해라. 그래야 네가 인생의 보람을 느낀다. 일하는 거 싫어하는 사람은요, 나이 먹으면 백 퍼센트 다 후회하고요, 내가 왜 인생을 이렇게 살았나 하고요, 방탕합니다. 일하는 걸 즐거워하셔야 돼요. 일하는 것만큼 그 대가가 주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자녀 교육 목표 이 다섯 가지를 딱 정해놓고 매일 점검하면서 애 머릿속에 집어넣어주고, 아, 이걸 하도록 실천하도록 여러분이 옆에서 도와주면 됩니다. 자녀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바르게 가르쳐야 합니다. 그래야 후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를 마귀 자녀로 만들지 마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가르치시고 하나님께 복받는 자녀가 되기를 축원합니다.